자, 114쪽이죠. We have, 우리는 가지고 있다. 무슨 뜻일까? 우리는 뭘 가지고 있어?
우리는 많은 집.
어디에? 우리의? 요거 구문분석 같이 해, 빨리. 우리의 집안에. 소파에 S가 붙었지, 얘들아.
네.
그럼 무조건 many야. 됐어?
네.
뭐로 바꿨을 수 있어? A lot of, lots of. 자, 봐봐. Are there 쓸래, is there 쓸래? 그럼 뒤에를 보면 돼. Traffic. 어디 위에? On the highway. 뭐야, on the highway가?
그 고속
고속도로 위에. 많은 교통이 있니? 물어보고 싶어. 오케이? 그런데 여기 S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is야. 너무 쉽지 않아요? 틀린 사람 손. 자, 갑니다. 우리는 뭐가 가지고 있잖아. 니네가 얘기해. 이거 뭐야?
시간.
시간이야. 그럼 뭐 쓸 거야, 너네? 이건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뭐 쓸 거야? Much time. 많은 시간이 없어. S 없잖아.
네.
이해됐어요, 지금? 고민하지 마. There is 그래서 salt left in the pot. 이거 해석할 수 있는 사람.
어. 그
이거 무슨 뜻? There is there are. 이거 무슨 부사? 무슨 부사? 빨리.
유도부사.
유도부사. 동사 어딨어? 여기 있지? 주어 어딨어? 주어.
주어.
Salt. 해석은 in the pot, 항아리야.
항아리 안에
음.
어? Left 왼
이거야. 남겨진 소금이 이렇게 되는 거야. 묶어. 항아리 안에 남아있는 소금이 되는 거야. 얘가 형용사야. 뒤에서 후치 수식. 항아리 안에 남아있는 소금이, 자, S가 없네. 못 쓸 거야.
에,
거의 없다. 뭐라고, 얘들아?
네.
뭐라고?
거의.
거의 없다. 자, 5번 갑니다. 자, there is there are에서 there이 무슨 부사?
유도부사.
유도부사. 그러면 동사 뭐랑 찾아야 돼? 찾아야 돼?
그
뒤에 주어가 있어. 어디에 있다고? 뒤에 주어. 필수 어디 있어? Cats. 얘가 필수야. 이해돼, 안 돼? 자, 어디 위에? In the yard 뭐야? 마당에, 뜰에. 몇 마리의 고양이가 뭐야? 있다야, is야? 정답 뭐야, 빨리? Is야, are야? 어? Are죠. 여기 S 있잖아요. 어머, 웬일이니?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죠. 자, 6번에 동사 어딨어요?
동사.
네. 동사 어딨어요?
Will.
응?
Will.
Will만 동사라고 하면 나 기절해요.
아, 그러니까 will.
그래, will be요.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
선생님 못 알아.
자, 그럼 봐보자. Will be, I'll be back. 그랬어. I'll be back. 자, back이 왔네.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묶으세요.
전명구는 시작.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는 어떻게 시켜? 전사시켜 죽여버려. 이해됐니? 그럼 이거 꾸야 보야? 꾸미는 형용사야, 보호의 형용사야? 빨리. I'll be back. be동사 뒤네. 얘는 죽여야 되네. 그럼 뭐야, 얘들아? 이게 보어예요. 이해되셨어요?
네.
자, minutes 뒤에 S 있어 없어?
뒤에.
있어 없어? 있어 없어 S? 그래, 있어요. 이게 분이야. 그럼 정답 뭐야?
Question.
A few minutes. 뭐라고요? 시작. A few minutes. 자, 7번의 정답 뭐예요? Many
Many. 그게
questions. 맞아요?
네.
나에게. 자, 민준이 대답해. 1번이야, 2번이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in my hometown 뭐야? 나의 고향에. There is there라는 주어가 어디에 있다? 뒤에 있다. 여명이 대답해. 1번이야, 2번이야?
저는 1번으로 해요.
자, 1번은 얘들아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에 셀 수 있는 명사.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야. 자, 서인 대답해. 뭐야? 1번이야, 2번이야? 2번? 그쵸? 왜? S 없잖아요, 여기. 이 쉬운 걸 알려주고 있는데 지금 캐치를 못해요? S가 있으면 뭘 써? Many, a few, few. 시작. Many, a few, few. 뭐라고 시작? Many, a few, few. S가 있어야 된다고요. S 없잖아. 그럼 little이라고요. 이해 돼요, 안 돼요, 지금? 뭐가 없다? 오염. 뭐라고? 내 고향에는 환경오염이 거의 없다. 됐어요? 자, 간다. 9번. 정답 뭐야, 미션?
Many.
Many. 시작. Many, a few, few. 이거라고요. 이해되셨어요? S가 있으니 이거 무슨 명사야? 이렇게 쉽게 가르쳐 준 사람이 여기 있잖아. 복수명사. <laughs> 해석해봐. 많은 학생들이 시작. 많은 학생들이 시험을
테스트 통과
통과
하여
했다. 시작. 통과했다. 자, 우선 합시다. Please add. 시작. Please add 어디에? To my tea 하면 뭐야? 나의 차에. Add가 무슨 뜻이야?
Add add는
추가해 주세요. 뭐라고요? 추가 좀 해주세요. 무엇을? Honey가 뭐야? 꿀을요. 자, 뭐야, 민준이?
답이요?
응, 1번이야, 2번이야?
2번.
2번이야? 민채야, 뭐야?
저 2번은 썼는데요.
2번이야? 맞죠? S 없잖아. 이해돼, 안 돼, 얘들아? Many, a few, few 이거라고요. 이해되세요, 지금?
네.
자, 지금부터 B번 다 풀고 갑니다.
그런데요.